안녕하세요. 공은모터스의 공재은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볼보 엑스씨 구십입니다. 강인함과 우아함이 공존하는 SUV, 조용한 순간마다 느껴지는 강력한 퍼포먼스, 영국에서 십육 년간 단 한 번의 사망사고도 없는 그 명성이 증명한 가장 안전한 패밀리카. 당신의 모든 여정에 지능형 안전이 함께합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어, 방금 좀 약간 멋있지 않았어? 왕 하고 오는 거?
아, 별로였어.
이런 씨. 참, 이게 약간 이런 옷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어, 갑자기 좀 맑아진다. 비가 와서 아직까지 이제 상품화를 못한 상태니까 이 차량이. 자, 오늘은 여러분 소개해드릴 차량은 볼보의 엑스씨 구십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흰색 전면을 모멘텀이라는 모델에서 인스크립션으로 약간 이제 바꾼 모델이고요. 금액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승차감이라든지 아니면은 출력, 그리고 어, 이 모든 것들을 사실 갖춘 차량이에요. 진짜 패밀리카로로도 너무 좋고, 이제 제가 알기로는 요 제주도에서 그 어떤 가수분이, 이 유명한 가수분이 이 차량을 끌고 저기 프로그램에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협찬.
협찬이었어?
그치.
아, 협찬이었대요. 난 개인적인 차인 줄 알았는데. 음. 하여간 협찬을 받아서 엄청난 차량이에요. 디자인도 일단 설명을 드리면 엄청나게 이쁘고 편의성도 엄청 좋고 오디오 성능 너무 좋고, 어, 승차감 좋고요, 어, 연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어, 안전성이 뛰어난 차량입니다. 제가 한번, 어, 외관과 내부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차량에 대해서 이야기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성 테스트도 해볼 수 있나?
안전성 테스트는
형이 멋있게 한번 해봐. 멋있게 해보면 되지 뭐. 멋있게.
아, 저런 저런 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저 새끼랑 상태가 안 좋아. 자, 그 얘기를 떠나서 이 차량 이야기를 하기 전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차량은 저희 어머님이 직접 타시다가 요번에 판매하게 된 차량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원래는 이제 김윤수 부장이 어, 차량을 소개를 하면 제가 이렇게 뭔가 감가를 하고 했었는데, 오늘은 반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김윤수 부장님이 어, 저희 어머님이 타시던 차량을 감히, 어, 감가를 하고 뭔가 이렇게 지적질을 한다고 합니다. 한번 보고, 어, 저희 어머님도 이 유튜브를 볼 거니까 어떻게 우리 김윤수 부장님 이야기 하는지 한번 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이라고 하면 안 되지.
굉장히 이제 큰 차량이고 사실 볼보 중에서는 가장 큰 모델이에요. 카니발만큼 크고요. 전면부를 봤을 때는 엄청 커요. 약간 북극곰 같은 느낌도 들고, 네, 탱크 같아요. 저번에도 한번 익스플로러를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네, 이렇게 대각선으로도 한번 보면 하, 멋있죠? 요즘에는 좀 이런 게 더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 라이트도 되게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봤었을 때 디자인 자체가 되게 세련되고 우아하고, 이 라이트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런 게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리고 지금 타이어랑 휠 이렇게 보면 타이어도 엄청 많이 남아있고 휠도 멋지죠, 되게. 뒤에를 이렇게 봤을 때 XC90 볼보, 지금 이제 XC90 요 차량이고 지금 아직 상품화가 안 돼 있어서 완전 이렇게 광이 있거나 이렇지는 않아요. 그런 걸 감안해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자, 뒤에 트렁크를 한번 보실게요. 말이 안 되죠. 이게 지금 뒷열도 다 넘길 수가 있어요. 되게 차박하거나 뭐 이런 걸 때도 너무 좋고, 어, 이렇게 오! 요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캠핑을 가고 차박을 가고 뭐 아이들이랑 어디를 가더라도 요렇게 공간이 생기니까 매트나 뭐 어떤 뭐 이불이라든지 요런 것만 이렇게 싹 올려놓고 여기서 이제, 예, 캠핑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뒤에가 엄청 넓습니다. 뒤에 이렇게 공간을 보시면 엄청나게 넓어요. 그리고 제가 앞전에 얘기했었던 뒤에가 SUV가 이런 식으로 의자 조정이 이렇게 되는 게 엄청 큰 장점이에요. 이게 안 되면 뭐가 문제가 있냐면 이게 이렇게 직각으로 되, 되는 SUV도 되게 많아요. 이렇게 그게 좀 이제 저는 너무 싫어해가지고 요게 좀 이렇게 뒤로 눕혀져야 되는데, 그래야 사실 장거리를 가더라도 엄청 좀 편해요. 이렇게 넓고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커요. 엄청 큽니다, 여러분. 계기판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세련됐죠, 되게. 그리고 여기 송풍구 이것도 너무 이쁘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요, 이 차를. 비싸서 그렇지. 그러니까 뭔가 차 자체가 되게 신뢰가 좀 넘치는 그런 느낌? 약간 플라스틱하고 뭔가 좀 싸 보이고 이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이 차량은. 그러니까 다 모든 게 큼지막지하고, 큼지막지? 커다랗고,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큼직큼직 이런 씨.
큼직큼직이지. 큼지막지는 뭐 무지막지도 아니고 뭐야.
씨발. 하여튼 자, 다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의 디자인, 성능, 그리고 퀄리티 이런 것들이 어, 너무 가격 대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량이 어, 보통 시세가 한 육천, 칠천, 팔천 뭐 이렇게 넘어가요. 근데 지금 저희 이 차량은 제가 판매할 금액이 아마 볼보 엑스씨 구십에서는 가장 저렴할 거예요. 저희 어머님이 어, 워낙 장거리를 운행을 많이 하셔서 지금 서산에 계시는데 제가 또 이제 김포에 있고 왔다 갔다 그 거리가 엄청나요. 그래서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렴한 이유 중에 딱 하나는 아, 키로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누군가가 왔을 때 뭐 보고 뭐, 어, 뭐 키로수가 너무 많네 이런 얘기 사실 하기가 어려워요. 아, 여러분들 한번 어, 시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정말 저렴하게 제가 올려놓을 거기 때문에 어?
얼마에 올릴 건데?
그 애 얼만데 이 차가? 엑스씨 구십이 얼마야?
제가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할 금액을 안내를 드리면 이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우.
쟤 왜 왔어 근데? 씨. 지, 지 차도 아닌데?
오늘은 내가 깎을 거거든. 이제 형 차니까. 내 차만 맨날 깎았으니까 이제 난.
어, 한번, 어, 한번 너가 열심히 한번 깎아봤으면 좋겠어.
그래 그래.
열심히 한번 깎아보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너가 가격을 얼마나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지를 한번 봤으면 좋겠어.
그렇지.
진짜 여기서 주작이 없이 어, 금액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요. 이백구십오, 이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얼마나 우리 김윤수 부장님이 어, 차량을 감가를 할지 저희 어머님이 지켜보는 이 유튜브 앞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헤.
같이 가시죠.
어, 어, 바로 저도 눈이 좋아서. 예, 예. 저도 눈이 좋아요.
어, 어허, 몰딩.
저도 매입을 다녔기 때문에. 예, 이거는 비싸요.
내가 봤을 때는 돌 맞은 것 같은데?
이게 비싸요. 이거, 이거, 이게 한 삼십만 원. 네.
근데 뭐 저런 거는
휠기스 너무 크게 있죠? 네. 이렇게 있으니까 이건 휠 복원해야 되니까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네.
내가 새벽에 나와서 저거 하지 뭐.
음.
가공하지 뭐.
이십만 원. 여기도 다 휠이 이렇게 사십만 원 이제 해갖고 앞뒤 사십. 뭐 다른 거는 크게 없네. 외관도 깨끗하고. 음, 어, 육십만 원. 휠기스가 많네. 어, 여기 안전벨트 찍혔다. 이거 한 판 해야 되니까 팔십.
이거는 안전벨트 찝힌 거라서 괜찮아.
아니야. 안 돼, 안 돼. 있으면 안 되지.
아, 그리고 장점 중에 장점. 어머니는 절대 담배를 피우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깔끔한 냄새가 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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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스니까 백. 음, 그치.
갑자기 왜 마지막에 사십으로 올라간 거야?
이십, 사십, 육십, 팔십에 저기 안전벨트 이십, 백.
아, 난 진짜 이 실내가 너무 이쁜 것 같아. 이 실내가 뭔가 너무 섹시하지 않아? 싹 이렇게 봐봐. 아, 본넷 열릴 때도 달라. 어우, 누유도 한 방울 없어. 진짜 깨끗해. 윤수 한번 봐봐.
음, 깨끗하긴 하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키로를 많이 뛰었는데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냐고. 아, 나는 이거, 이런 기술력이 되게 신기한 것 같아. 그리고 얘가 내가 알기로 이천 씨씨 디젤이거든요. 이천 씨씨 디젤이, 디젤인데 이 출력, 이 출력 나오는 자체가 말이 안 돼.
디젤? 디젤이?
느낌으로.
줘봐, 줘봐.
딱,
땀 흘리면서 줘봐.
딱 바쁜 척 하면서 이렇게.
줘봐. 저, 저거 내가 봤을 때 더워갖고 그냥 자기 에어컨 쐬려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맞지?
어때? 멋있지? 아, 난 너무 이쁜 것 같아.
시원하지? 저거 지금 시원해서 들어가 있는 거잖아.
시원해서 들어가 있는 거야. 굉장히 이기적이야. 분명히 반토
내 땀 보여? 내가 여러분 땀이 엄청 많이 나가지고
살쪄서 그래 그건.
실내에서 한번 어, 운행하는 거를 이렇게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피디님 뒤에 타시죠. 우리 윤수를 저기 일 층에 갖다 버리고, 그리고 한번 어, 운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퇴근해야겠다. 일 층에 내려줘 퇴근하게.
<laughs> 짜증나 저 새끼 진짜.
제가 원래 퇴근 시간이 다섯 시인데 지금, 지금 이 열정페이로 이십사 분을 제가 하고 있는데 이거 돈도 안 줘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뭘 돈도 안 줘.
둘이서 수익금 다 가져가고.
아헤이. 어. 아, 너무 너무 좋아요. 이 승차감, 이 정숙함, 그다음 이 실내에 이런 뭔가 비춰지는 이런 느낌. 지금 이 벨트 안 맸다고 되는 소리예요 이게. 랑똥. 아니 보통 그러잖아. 삥빵빵빵빵 벨트 매 개새끼야 이런, 이런 식으로 하잖아.
얘는 약간 벨트 매, 빨리 매,
어, 벨트 매. 어, 아니 왜?
빨리 매, 아 매.
어. 잠깐만 잘 들어보면 이 똑딱 똑딱 거리는 게 이 깜빡이 소리예요. 너무 좋아. 야, 이게 맞은편에 지금 저 불빛 보이세요 여러분? 왼쪽 오른쪽 하면 라이트가 따라가는 거? 내 라이트 각이 이런 식으로 따라와요. 어, 어제 진짜 힘이 없어가지고 촬영하는데 막 힘이 떨어져. 막 계속.
그러니까 우리 밥은 주고 일을 시켜야지.
아니 점심을
대표님이 밥도 안 주고 다 쫄쫄 굶어가지고 애들 찜 땀 뻘뻘 흘리고 막 삐질삐질 흘리고.
여러분들 다 알겠죠? 왜 제가 저 친구 이렇게 괴롭히고 이렇게 하는지. 이게 다, 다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다 내 편이셔. 다 내 편이지. 나는 이제 을의 입장에서.
어, 근데 나 너무 많이 돌았어. 지금 여덟 바퀴 돈 것 같은데 존나 어지러워. 와, 와, 토할 것 같아 진짜. 내가 운전을 하면서 어, 왜 어지럽지? 계속 이 생각을 했는데.
어제 그래도 대표님께서 소고기도 사주시고
아, 그럼 이십오만 원 나왔어.
그거 한우 아니었어. 한우 아니야.
이번 주 금요일에 한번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씨. 야, 한우 그 인원에서 먹으면은 거의 한 백만 원 날라가. 백만 원이 뭐야, 한 백오십만 원 날라가.
우리한테 백오십이 아까워?
좀 먹어요 이 뚱땡이들 진짜.
우리한테 백오십이 아깝냐고.
백오십이 아까운 게 아니라 백오십이 없어. 호주머니에 백오십이 있어야 뭘 하지. 와, 하늘 뭐야? 헉! 우와. 여러분 요즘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좀 하늘이 예쁘면 좋더라고요, 기분이. 이 실내를 보면 진짜 우아해요. 공간감도 굉장히 넓고 이 승차감 또한 굉장히 좋고 이 핸들의 디자인이 왔다 일 번이에요. 여보세요, 누구세요요. 자, 여러분 보시면은 핸들이 몹시 매우 예뻐요. 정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 이 와이셔츠랑 함께 이 볼보 마크가 너무너무 예뻐요.
빵.
어이구 어이구, 잘못 눌렀어요. 이렇게 높고 이 시야가 좋고 이 사이드 미러가 엄청나게 넓고 이 백미러도 굉장히 넓고. 자, 여기서 밖에서 한번 다시 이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려봐.
아, 오늘 여름의 소리가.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보시죠. 너무 이쁘죠? 아, 뭔가 좀 건강하잖아.
사실 중요한 건 가격이잖아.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자, 끝내주는 차, 세계적인 차, 안전한 차, 쉐보레, 아니 볼보.
쉐보레?
<laughs> 자, 어떻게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지금 아마 정말 시세에 보시면 이 가격대에 이 차량은 없을 거예요. 이천구백오십만 원으로 지금 시작을 해서 구독자님들 한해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려고 해요. 이번엔 바꿔서 어느 정도 금액에 구매를 하실지, 구매 의사가 있으신지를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아까 이제 김윤수 부장님이 얘기했었던 이런 스크래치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다 제 사비로 해놓을 테니까 댓글란에 얼마에 구매하고 싶으신지, 뭐 천만 원 이렇게 하시면은 괜히 또 제가 잡으러 가야 되니까 장난이고요. 그 선 안에서 정말 이 가격이면 어, 저는 구매하고 싶다라는 의견을 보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어, 이번에 좀 다른 방식으로 한번 다가가 볼게요. 이천구백오십만 원 스타트로 제일 가까운 금액에 고객님이 있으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님들.
그러니까 덜 깎으란 얘기잖아.
너무 이천, 아니, 이천구백오십에서 너무 이렇게 멀리 가면 정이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제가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의 그런 금액으로, 또 저희 어머님이 또 이걸 보고 있기 때문에 예, 한번 좀 잘 이렇게 고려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가장 가까운 금액으로 제가 원하는 금액, 아니면 사연을 적어주시면 이러이러해서 이 차를 이렇게 이 가격에 구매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걸 가지고 우리, 어, 내 가족이, 어, 이렇게 캠핑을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이 취등록세까지 해서 제가 이 금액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금액으로 해주신다면, 이런 식으로 한번 좀 정성스럽게 한번 뭔가의 댓글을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맞춰서 그 가격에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저희 차량을 구매해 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니, 족족이 나가 올리면.
근데 그러면은 구독자분들 댓글 쓰지 말라 그래야겠다. 내가 쓰게. 그럼 내가 일 등이잖아. 그럼 나한테 줄 거 아니야. 내가 사연으로 남길게.
자, 피디님 가시죠. 버리고 가게.
나도 사연이 많아서, 사-, 나도 사연이 많으니까.
에, 에, 여기, 여기 계시고, 네, 여기 계시고, 자, 가시죠.
네. 제가 남길게요. 제가 총대를 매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총대를 메고,
여러분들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제가 이천오백 정도까지면 딱 적당할 것 같아서 이천오백 정도에 사연 해갖고, 저도 이제 가족들 태우고 캠핑 가야 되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쟤 또 뭐래? 아, 쟤 왜 저래 진짜.
저 전양반도 많이 깎았기 때문에
자, 간다. 너네 여기 있어.
힘을 써보겠습니다.
빨리 타, 더워. 가게.